안녕하세요. 디시백터보 백육십일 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차를 구입하고 나면 엔진 길들이기를 한다고 해서 고속주행을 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과거에 그렇게 했죠. 그런데 자동차 엔진을 면밀하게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엔진 길들이기는 고속주행이 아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고속주행 한다고 해서 오히려 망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누구나 알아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엔진 길들이기를 한다 그러면 삼 대 요소가 있습니다. 엔진 연소 효율을 높여야 됩니다. 연비를 높여야 됩니다. 열 축적 현상을 줄여야 됩니다. 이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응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른쪽 밑에 영상을 보시면 가공을 할 때 절삭유가 뿌려집니다. 그러면 면이 잘 연마됩니다. 금속을 가공할 때 황삭, 정삭, 연삭 이런 단계를 나눕니다. 그래서 정밀 가공을 할 때는 연삭입니다. 절삭유도 많이 뿌려주고 가공하는 속도를 줄입니다. 왜 줄이느냐? 열 축적 현상이 발생하면 금속이 일그러집니다. 그래서 면이 깔끔하게 나오지가 않아요. 속도를 줄인다는 것입니다. 왜 속도를 줄일까? 절삭유만 뿌려주면 되는데 절삭유를 뿌리더라도 속도가 빠르면 열이 발생합니다. 그러면 가공되는 면에서 열 축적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가공면이 일그러진다는 거예요. 그럼 이러한 원리를 가지고 엔진 쪽에 보자 이거예요. 윤활 부분은 엔진 오일로 얼마든지 냉각을 시킵니다. 그런데 가장 열이 많이 발생하는 위치는 어디입니까? 연소실 내부입니다. 연소실 내부에 냉각을 어떻게 시킬 거냐? 방법이 없잖아요. 윤활되는 압축링, 오일링 쪽에는 엔진 오일로 윤활을 시킨다. 그리고 열 축적 현상을 줄여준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연소실 내부 어떻게 냉각시킬 거냐 이거예요. 그러면 연료를 적게 쓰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연료를 적게 쓰는 방법은 연소 효율을 높여주는 것입니다. 공기 대 연료 혼합비를 이론 공연비에 근접하게 할 수 있도록. 그러면 부하가 없는 상태하고 부하가 많이 걸리는 상태하고는 틀리다 이거예요. 부하가 많이 걸리게 되면 연료 분사량이 늘어나 버립니다. 그때 공기량이 부족하면 엔진은 자연적으로 나빠지게 된다는 거예요. 연소율을 높이는 게 기본입니다. 그리고 운전을 할 때 연비 운전을 해야 됩니다. 연료를 적게 써야 된다는 거예요.
연료를 적게 쓰면 엔진 연소실 내부의 열 축적 현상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연료를 분사하지 않는 조건에서 연소실 내부에 열이 축적된 것을 빠른 시간 내에 공냉을 시켜야 됩니다. 그렇다고 선풍기를 틀어서 냉각시킬 수도 없고 드라이아이스를 집어넣을 수도 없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흡입된 공기가 배기구로 빨리 나가게끔 해줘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 디피에프가 있습니다. 디피에프 쪽으로 잘 밀어내야 됩니다. 디피에프에서 역류가 생기는 것을 배기구로 힘이 가해지지 않도록 해줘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 배기가 잘 되겠죠. 그럼 흡기 쪽은 어떻게 하느냐? 흡기 쪽으로 압축 시작 행정과 배기 말행정에 흡입 공기가 역류를 합니다. 배기 말행정에서는 배기가스가 역류를 합니다. 그러면 역류를 억제해주면, 자, 흡기 쪽은 연소실 안으로 밀어넣고 배기 쪽은 디피에프 쪽으로 밀어낸다 이에요. 그러면 연소실 내부는 공냉 잘 되겠죠. 자, 여기서 엔진 길들이기를 한다고 하면 이것은 아셔야 돼요. 원심력은 회전수 제곱에 비례합니다. 그래서 천 알피엠의 원심력은 천 알피엠과 이천 알피엠의 원심력 차이는 네 배가 납니다. 천 곱하기 천, 그리고 이천 곱하기 이천, 네 배가 딱 차이 나죠. 그래서 이 원심력을 이용해야 됩니다. 고속주행이 아닙니다. 긴 내리막에 저단으로 내려서 레드 존 입구까지 엔진 회전수를 높이게 되면 엔진 회전수가 상당히 빠르겠죠. 상당히 빠르면 상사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실린더 라이너는 상사턱과 하사턱이 있습니다. 상사턱은 열 축적 현상이 많이 생겨서 가공된 부분이기 때문에 턱이 진다 이겁니다. 그러면 하사턱 부분은 엔진 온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하사턱은 폐차장에 가서 보셔도 턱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상사턱 부분은 손가락으로 이렇게 만져보면 턱이 떡떡 집니다. 그래서 똑같은 라이너인데 왜 상사턱에는 마모가 많고 하사턱에는 마모가 적으냐? 열 축적 때문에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엔진 길들이기를 한다 하면 긴 내리막길에 배기 브레이크나 리타드 브레이크를 사용하기 전에 엔진 회전수를 레드 존 입구까지 쓰세요. 그거 쓰는 방법은 뭐냐 하면 단수를 내리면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신차에서는 별 차이가 안 납니다. 그런데 중고차 오래된 차는 어떻습니까? 해보세요. 해보시면 엔진 깨지는 소리 납니다. 신차에서는 깨지는 소리가 안 나요. 그 소리가 일정 기간 지나고 나면 없어집니다. 상사턱이 가공되기 때문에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소리가 나느냐? 처음에는 엔진이 부서지는 소리가 나다가 시간이 지나고 상사턱이 가공이 되고 나면 윙 소리로 바뀝니다. 이렇게 소리가 바뀌게 되면 평길이나 오르막길 주행할 때 악셀레터를 밟았을 때 출력이 올라갑니다. 차가 잘 간다는 거예요. 아, 이런 조건으로 엔진 길들이기를 하면 매연이 적게 나옵니다. 엔진 성능이 최고조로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공 기술입니다. 피스톤 링으로 실린더 라이너를 가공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내리막길에서 단수를 내려서 레드 존 입구까지 쓴다 하면 가속 페달을 밟아서 이천 알피엠 이렇게 밟고 다니면 연료를 분사하잖아요. 연료를 분사하면 열이 올라가겠죠. 연료를 분사하지 않는 조건은 열이 안 올라가고 냉각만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하나 더 생각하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피스톤이 상사점에 올라가기 전에 연료를 분사합니다. 그러면 연료가 연소되면서 피스톤이 올라오는 것을 억제합니다. 그런데 연료를 분사하지 않고 연소되지 않는 조건, 즉 연료 차단 조건에서는 이러한 억제력이 없다는 거예요. 회전수 제곱에 비례하는 원심력이 그대로 실린더 헤드 방향으로 피스톤이 치고 나간다 이겁니다. 그래서 실린더 라이너에 있는 상사턱 이 부분이 가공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 신차부터 이렇게 하면 어떨까 이거예요. 신차부터 이 방법을 적용해두면 고장도 잘 안 나요. 출력 그대로 잘 나와요. 왜? 상사턱에 부딪힐 때마다 엔진이 충격이 옵니다. 그러면 그 충격을 왜 주냐 이거예요. 처음부터 길을 잘 들여놓으면 좋은 엔진, 고장이 잘 안 나는 엔진으로 쓸 수 있는데 상사턱을 만드는 운전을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엔진 길들이기 부분은 제가 화물차 운전자 교육을 위해서 뒷자리에 타고 몇 년 동안 약 이천오백 명 교육시켰던 내용입니다. 그 당시 교육을 들으면서 엔진 길들이기 해라, 이렇게 한다, 이렇게 하면 왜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해야 되는 것을 바로 이해하고 바로 적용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지금 중고차를 타고 계신다 하면 엔진 길들이기 원리 아시고 연습해 보세요. 긴 내리막길에 리타드나 제이크 브레이크나 브레이크나 배기 브레이크를 쓰지 말고 가장 먼저 써야 되는 것은 단수 브레이크다. 저단으로 내려서 레드 존 입구 화물차들은 주로 이천에서 이천오백 사이입니다. 계기판에 레드 존 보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레드 존이 넘었다 하더라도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왜 그러느냐? 레드 존이라는 것은 연료 분사 조건에서 그 알피엠을 넘기지 말아요. 그런데 화물차는 주행 중에 기어가 들어간 상태에서 알피엠을 레드 존을 넘긴다 하더라도 연료 분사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부작용이 없다는 거예요. 처음에 해보시면 엔진 소리 부왕 끓는다.
이렇게 하시면 겁먹지 마시고 살살 해서 엔진 길들이기 하세요. 그런데 엔진 길들이기 한다고 그 조건을 억지로 만들지 마시라는 거예요. 운행 코스에서 retard를 계속 걸어 놓고 가는 코스가 있을 것입니다. retard가 없는 차량 제이크 브레이크를 계속 걸어 놓고 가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가장 먼저 적용하는 것, 단수 브레이크. 십이 단이면 십일 단, 십 단, 구 단, 팔 단 이런 식으로 단수를 내려서 알피엠을 최대로 올립니다. 올리가 타셔보면 엔진 소리 시끄럽다라도 조금 극복하고 넘어가세요. 그러면 어느 순간부터 상사턱에 부딪히는 소리가 없어집니다. 그렇게 하면 출력도 올라가고 연비도 올라가고 엔진도 조용해집니다. 몇 달이 걸리더라도 그렇게 해보시면 엔진 성능은 바뀝니다. 그래서 엔진 길들이기 삼 대 요소는 연소 효율을 향상시키는 것이고, 연비 운전을 잘하는 것이고, 연소실 내부의 열 축적 현상을 줄여주는 것입니다. 아셨죠? 이 정도면 꿀팁입니다. 아주 고급 기술이에요. 왜? 현장에서 수많은 운전자분들 교육한 내용들, 노하우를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레이싱 하시는 분, 드래그 하시는 분들, 엔진 길들이기 한다고 밟아주고 이렇게 하죠. 그거 하지 마시고요. 강원도길 가셔가지고 긴 내리막길에 단수를 내리고 짐을 적재를 이빠이 하고 회전수를 이빠이 띄우세요. 레드 존 육천이라면 육천까지 띄우시라고. 시합 나가기 전에 그렇게 길들이가 나가면 순정 상태라도 튜닝차 못지않게 차가 잘 나갑니다. 아시겠죠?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